안녕하십니까, 작업조정입니다. 오늘은 좀 창호지를 바르러 갑니다. 이 재질은 부직포고요. 창호지용으로 나온 거고, 작년에 이게 작업을 했었습니다. 초벌 작업을 했고, 근데 그때 시간이 없어서 못했습니다. 저희 이제 창문이 이제 한옥이라서 전부 다 이제 오늘은 창호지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게 문풍지라 그러죠, 옛날에는. 네, 지금 부직포로 지금 나와가지고 질깁니다. 이거 보통 한올이라는 그 인터넷 업체에서 생산한 거고요. 한 마에 보통 한 24만원, 25만원 됩니다. 요즘 더 올라갔을지 모르겠네요. 작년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요거를 이제 예전 거 벗길 때는 물을 묻혔다가 한 30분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 이게 이제 부풀어 오르고 그러면은 그때 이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찢어 가지고 나오는데, 이제 헤라로 긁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브러쉬, 철 브러쉬를 가지고 작업하시면 좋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나무에다가 직접 이렇게 했는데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이렇게 바깥에다 한 번 더 칠을 해야 되는데 더 안 칠했더니 이렇게 시간 지나고 나니까는 손자국이 많이 난 데가 부풀어 올라 가지고 이렇게 너덜너덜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좀 몇 개 좀 제거를 하고 마무리 이제 50본드 보시면은 50본드하고 물하고 1대 1대 1.12로 해가지고, 이게 지금 여기가 제가 지금 50본드 205거든요. 이거하고 물하고 같이 섞어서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좋습니다. 작업하는 거는 얼마 시간이 안 걸리는데 준비하는 과정들이 좀 많이 있죠. 왜냐면 저 보시는 거 마찬가지로 이제 나무도 수평도 만들어야 되고요. 또 컴프레셔에서 바람을 불어서 먼지도 날려야 되고 이렇습니다. 혹시나 이제 뛰다가 보면은 자기가 어디 건지 잘 모를 때는 여기다가 저희는 이렇게 큰 방 오른쪽 이렇게 써가지고 정확하게 작업을 들어가도록 했습니다. 이 작업은 한 제가 해보니까는 한 4, 5년 정도 한 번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1, 2년 가지고는 잘 찢어지지는 않고요. 근데 벌써 여기 밑에 하단 부는 또 어떤 발로 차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좀 찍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잘은 안 찍힙니다. 그래서 이중 작업을 해야 돼요. 한 번 작업을 하면은 부직포가 지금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한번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위에 또 덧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50본드하고 그 다음에 물하고 섞어서 다시 한번 바르고 땡볕에서 한 2시간 정도 말리면은 금방 마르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한 11시 한 30분 되는데 아침에 일찍 하고 왔으면 좋은데 지금 제가 아침에 일이 있어서 다른 작업 하다 보니까는 늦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럼 작업하는 현장 함께 보시겠습니다. 50본드 205를 넣으신 다음에 물 50본드 1에 물을 갖다가 한 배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많이 넣으면은 물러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넣으면서 한번 저어 보시면은 조금 무르게, 너무 되면은 오히려 바를 때 힘듭니다. 이게 그래서 첫 번부터 욕심내지 마시고 시멘트 개듯이 조금 조금씩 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중간에 좀 멈췄고요. 한 요 정도 조금 점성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너무 물어버리면은 계속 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너무 또 물이 많아져 버리면은 본드의 성질이 없어져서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떨어지지 않네요. 이렇게 했습니다. 창호지 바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부러 예전에 작업을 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보니까는 물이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습니다. 너무 되게 해놓으면 창호지가 뻑뻑해 가지고 꼭 거의 플라스틱 성질이 돼요. 뭐 조금 더 저 하신 분 같은 경우는 스프레이도 하면 좋은데 저는 본드 성질이 돼 있어 가지고 잘못해가지고 이제 컴프레셔 이런 것들이 에어브러쉬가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해보니까는 붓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요거 할 때는 반드시 말려주는 작업이 제일, 칠하는 작업도 중요하지만 말려주는 작업도 중요합니다.
차근차근히. 붓이 더 컸으면은 좀 좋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겹치는 부분도 많이 없는데 지금 자그마한 붓으로 하다 보니까 겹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이 초벌 작업할 때 같이 해주면은 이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창호지가 지금은 너무 많이 오랫동안 이제 말라 있었기 때문에 지금 소리가 들리지만 뻐덕뻐덕 소리 나잖아요. 근데 그때는 초벌 작업을 하지 않고 이렇게 초벌 작업할 때는 이 창호지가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물 먹으면 이제 이것도 종이 성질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연합니다. 처음에부터 완벽하게 바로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범위를 넓혀 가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여기 문고리 있는 거는 미리 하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말랐으면 빨리 이게 손으로 이게 물걸레로 닦아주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보면 이게 잘 지워지지가 않아요, 이게. 이건 한번 보시면은 창호지 바른 데하고 안 바른 데하고 색상이 조금 물을 많이 먹은 데는 색상이 좀 이렇게 탁하고요. 그 다음에 많이 안 먹은 데 요런 데 보시면 요런 데 같은 경우는 덜 먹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시 그때 나중에 좀 남아 있으면 다시 덧칠하시면 됩니다. 자, 이래 가지고 오늘 저희가 이거 5개 마무리 다 할 생각입니다. 자, 2시간 후에 마지막에 말르고 했으면 좋은데 제가 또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